인싸다, 인싸.
아, 아, 아.
진영아, 귀여워. 잘생겼다, 진짜. 잘생겼어.
완전 힙합이네. 사진, 사진, 사진 찍을게요.
사진이요? 아, 네.
아니, 저 인싸 선글라스만 진짜. 근데 이거는 좀 새로운 것 같아요.
네, 보여? 병곤 앞에 보여?
네?
보여, 보여?
앞에
여기도 와줘.
보이긴 보이는데, 네?
우리도 우리 사진 찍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것도 아마 이틀 못 갈 거예요. 오늘 지팡이네요, 지팡이. 알았어요. 형 뭐야? 또 비눗방울이야?
올인데?
알았어. 맞아, 맞아. 인싸네요, 인싸.
여러분 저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봐. 물도 다 먹었어요. 왜 물도 다 먹었어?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뭐야?
용이가 안 보여.
죄송합니다.
아니, 좋았어. 좀 좋아.
어깨가 넓어가지고.
맞아, 어깨 어깨가 넓어.
어, 제, 제가 더 넓은데? 제가 더 넓어요.
용이야, 너무 장난 아니야, 이거.
어, 뭐야? 아이,
둘이, 둘이 항상 어깨 깡패가 돼요, 진짜. 항상.
수영이 어디 갔어?
화장실. 현석아.
병곤아.
놀이공원이네, 혼자.
용이야.
어깨 깡패다, 어깨 깡패. 진영아, 오늘 진짜 잘생겼어.
아, 어저께 팔굽혀펴기 삼백 개 하고 잤습니다.
화장실.
멋있는 포즈야?
진영아. 진영아.
멋있다.
저 지금 지나가지고 좀 꾸미시셨어요.
그래, 너.
형 어디 어디 지났었어?
너 왼쪽.
근데 진영아, 미안해. 너 지날 때 너무 귀여워.
어, 나도 왼쪽이 지났었는데 저번에.
따라하지 마 좀. 아.
아니 똑같 똑같이 지났어요. 지금 그때 기억나요? 저 그때?
어, 네, 맞아, 맞아.
맞아요, 저 여기. 저번에. 아 진짜? 저 여기.
망토야, 망토.
아 이거 날개 날개.
우리, 우리 뭐야 이제 아 마무리 아니에요. 마무리 아니에요. 마무리 아니에요. 저희 이거 빨리 사진부터 찍고 저희끼리 이렇게 놀까요?
좋아.
네.
진영이 눈 잘 보인다.
오늘은 뭐예요?
좋아.
오늘은
인싸 포즈.
오케이.
용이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용이야? 어.
오.
용이야, 그거 아니.
용이야, 그거 아, 그거 아니.
용이야, 그거. 용이야!
진영이한테 배워, 진영이한테 배워. 진영이한테 배워. 오. 야, 진영이 프로네. 경력직은 다르네.
승훈아! 하트가 잘 안 보여. 하트가 잘 안 보여. 승훈이 그냥 동그라미 같아. 뭘 동그라미.
현서가 마른 뭐야? 여기도! 아, 배진영 하트 봐. 현석이는 세모야? 세모야, 세모?
어우, 진영이 잘한다.
하트, 하트 아닌데?
어우, 진영이 잘해.
저장, 저장.
어, 귀여워. 이거 뭐야?
더 하자, 한 번 더.
나도 이거 할래, 앞으로.
다 같이 해줘, 다 같이.
네.
어.
그, 그 말은 뭐라니까?
노랭이떡 같아.
여러분, 오늘 생각보다 시간이 굉장히 없어요.
왜?
네? 한 시간 이십삼 분 됐다고요? 진짜요?
너무 빨랐어.
근데 아니, 원래 오늘 맥시멈, 뭐야, 맥시멈이 한 시간, 한 시간 반이라고.
다음 스케줄.
이게 항상 저희 맥시멈 넘겼어요.
오늘, 오늘 좀 빨랐죠? 아, 아까워.
<laughs>
한 시간이요?
네? 네?
귀여운 거 해줘, 귀여운 거.
배진영 귀여워.
어디요? 하늘이 떨어질 때요? 바다에 떨어져가지고 괜찮았어요.
용이야, 왜 이렇게 오늘 성스러워?
어?
용이 옷이 너무 예뻐.
저, 저요?
머리도 맨날 그러고 다니면 안 돼?
머리 너무너무 예뻐. 어깨 맘에 들어, 오늘.
승훈이 귀여워.
뭐 진짜 운동했어?
진짜인 거야? 용이야, 진짜야? 진짜인 거야? 뻥이야? 거짓말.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아, 그러면
아니야, 마무리하지 마. 아니야.
진영아, 어디가? 오늘 너무 짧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평소보다 오늘이 더 빠, 그죠? 빨랐죠? 빨랐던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여기 오늘 여기 맥시멈이 한 시간 반이라서. 근데 또 저희가 이걸 어기면 다음에 여러분들 볼 수가 없잖아요.
왜, 왜, 왜?
탐난다, 이거.
이거? 내 거야.
와, 와, 대박.
어?
저 파트 바꾸기 보여주시면 안 돼요? 파트 바꾸기 보여달래요.
파, 파트 바꾸기?
파트 바꾸기가 뭐야?
파트, 아, 우리 거기서 했던 거.
아, 파트 바꾸기. 아,
파트, 파트. 거기서 했던 거, 거기. 그거 어디지? 뉴스기드.
진영이가 누구였지, 그때?
그래.
그럴까요?
좋아. 아니, 아니, 우리 그 춤.
춤추는 거?
어. 근데 노래가 없잖아.
불러줄까?
저희 노래 없죠.
불러줄까, 틀어줄까?
아, 그러면 우리 무비스타 했으니까 왓챠트 하자. 어.
네? 뭐야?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가위, 가위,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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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 그래?
아, 그래.
세.
용이? 용이? 병곤이, 병곤이. 용이. <laughs> 그럼 나 뭐해?
그 책상 어떡하지? 그냥
책상 대충 바로 밀어.
우와, 대박. 가까이서 보다니.
어, 저기 무비스타 말고 What You Wanted인데. What You Wanted입니다.
I wanna play with you. You wanna play with me? 길 잃었어. 너는 어디인지. 이 어둠뿐인 세상에 얼어붙은 시선.
네, What You Wanted 노래 주세요.
발끝 아래 번지는 수면 위에 다 물안개 자욱하게 나를 덮어 순식간에 희미하게 홀로 난 어둠 속을 또 한없이 달려봐도 저 멀리서 들려온 너 희미한 목소리 분명히 널 듯해. 짙어지는 어둠 속 한 곳에 멈춰서 우리 그대채로 여기 서 있어. 너의 빛이 번져온 그밤 숨죽인 이 몸을 다시 날 부르는 소리 따라 눈을 뜬 순간 멀리 나를 도망치듯 달아나 다시 너와 나 다시 만나는 그 순간 말해줄래 what you want. 희미한 저 끝이 없는 흩어지는 너무 내게 놓인 기로 짙은 밤 사이에 여정은 시작돼. 발을 떼는 너를 향한 빛의 길로 차갑게 식어버린 심장이 다시 뛰지.
네.
저 멀리 날 비춰주는 그 빛이.
감사합니다.
아, What You Wanted 근데 너무 어렵다.
아, 근데 What You Wanted도 어렵네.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여러분들 못한 건 못했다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저는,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못한 건 못했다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우리가 이게 모르니까 나는 파트가 뭔지.
맞아. 무 근데 무비스타 많이 해가지고 엄청.
무비스타는 할 줄 아는데, 뭐. 무비스타도 못해요. 맞아. 무비스타도 뭐냐. 제가 못하잖아요, 우리? 무비스타 잘해, 우리? 우리, 우리 그때 한번 해봤어요. 어디, 거기서.
그 뉴스에이드.
맞아.
아, 뉴스, 뉴스에드구나.
나, 나, 나 수훈이 형 거 자신 있어. 수훈이 형 거.
어.
그래. 뭐 그때 잘했어?
어디 갔다 왔어?
우리 잘했냐고.
<laughs> 그러면 진짜 정말로 저희 무비스타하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지금 계속 늦었다고 하셔서
어, 무비스타 바꿔.
마지막에 원래대로 그냥 원래 우리 파트대로.
그러면 책상을 책상을 좀 뒤로 밀고 해보자.
그럼 여러분, 일 절만 하고 이렇게 바이바이. 저는 더 하고 싶어요, 정말로.
푸르게 발끝 아래 번지는 수면 위에 다 물안개 자욱하게 나를 덮어 순식간에 희미하게 홀로 난 어둠 속을 또 한없이 달려봐도 저 멀리서 들려온 너 희미한 목소리 분명히 너인 듯해. 짙어지는 어둠 속 한 곳에 멈춰서 온몸이 굳은 채로 여기 서 있어. 너의 빛이 번져온 그밤 들려줄래 what you want it. 숨죽인 이 몸을 다시 나 날 부르는 소리를 따라 눈을 뜬 순간 멀리 나를 도망치듯 달아나 다시 너와 나 다시 만나는 그 순간 말해줄래 what you want. 희미한 저 안개 속 빛이 없는 통로 흩어지는 너.
네.
안 돼. 진짜 간질만 나서 안 되겠어. 한 번만 더 보여줘.
진영아 너무 자극적이야. 어, 진짜 한 거 이거 한 번 다 보여주면 안 돼?
여러분.
왜? 너무 감질맛나. 한 번만 더 해줘, 진짜. 한 번만 더.
아이고, 그 즉석 무대 어, 아주 재밌었어요. 여러분이 즐거웠다면 다행이네요, 그쵸?
진영아 진짜 멋있다. 진짜 장, 노래 장난 아니야, 왠지.
어?
진짜 장난 아니야.
이 발치는 거 되게 좋죠?
어! 장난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맨날 무대를 무대 맨날 무대 맨날 다 박살내가지고
술, 수리비가 많이 들어, 수리비가.
항상 견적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내 심장도 박살냈어.
여러분,
엔딩 요정, 엔딩 요정.
제가 맨날 항상 이런 것만 하게 되는데 어, 정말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인사 일단 한번 드리고, 네. 네. 네, 네, 여러분, 우리 또 씨지브이에서 보면 되니까.
못 가! 못 가! 이래야 돼!
우리 더, 더 다음 팬사에서 보면 되니까 당첨 축하드려요, 여러분. 토요일날. 알죠?
몰라. 씨지브이 몰래 거야.
돼요, 무조건 돼요.
진짜.
네, 그래서 저희 그럼 빨리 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갈게요, 여러분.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잘 가요, 여러분.
이거 자켓! 자켓!
잘 가요.
옷 한 번만 까줘! 할수록 섹시! 진영아! 진영아!
안녕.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